하여튼 전판의 승리 요인은 싸우지 않고, 예, 고집 부리지 않고 바로 픽을 바꿨다는 거. 자, 슬슬 들어가자 이제. 예. 살짝 살짝 뺄게요. 예, 오케이, 다시 다시. 좀 조금 좀 좀. 안돼 안돼. 아, 딸피네. 딜러들 게임 안 하나? 오케이. 예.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 그게 막 하여튼 그 아크 서바이벌라는 게임이 막 그 티라노사우루스 막 큰 거 그런 것도 있고, 또 나중에는 막 익룡 그 날라다니는 또 날라다니는 것도 있어서 그거 타고 다녀요. 타고 다니면 재밌어요. 명령 내려서 막 싸우기도 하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래서 이제 애들이 좋아해. 잼민이들이 마인크래프트 하다 질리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아크 서바이벌 엄청 좋아해요. 특히 막 일본 서버 가서 막 그런 거 어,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같이 하고 싶긴 한데 내가 그거 게임할 시간 없어가지고.
이리도
아우, 드디어 이제 힐, 딜러들이, 예. 아, 드디어 한 명이 딜러 한 명이 좀, 예, 딜을 하고 있네요.
영웅 죽지 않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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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던졌나 보다. 어. 안 되니까 그냥 안 하나 봐요 이제. 예.
음, 아나 해도 될 것 같아. 자, 이제 궁, 궁, 궁 나갈 준비. 아, 뛰어내리면 되잖아. 왜 거기서. 아, 오케이, 예. 뚜벅이 자리야가 거, 뚜벅뚜벅 걸어가서, 예. 상대의 힐러를 따버린. 예. 음, 아, 또 뒤에 뛴 거를 제가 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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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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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오케이. 아, 좋아요. 예. 아, 뭐 스무스하네요. 어렵지 않아요. 예. 역시 승리의 비결은 채팅을 안 치는 거였어. <laughs>
점수 삼 대 영.
채팅 안 칩니다 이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진짜로 이긴 다음에 못하 우리 편이 못하면 이긴 다음에, 예. 저도 이긴 다음에, 아니 저도 진 다음에. 예. 왜냐면 지고 했던 것도 또 열심히 하면 또 이기니까. 예. 정말로 확실하게 지면 이제 뭐라 해야 될 때, 확실하게 이기, 이겼을 때, 뭐 이럴 때. 하여튼 예. 승리의 비결 알았습니다. 이제 끝났어 이제. 오늘 다이아 간다. <laughs> 오늘 다이아 간다. 아, 야, 수비, 수비 난거 할까? 수비 라마트라 할까요? 아, 윈스턴 있어가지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평화를 쟁취하겠다. 넌 절대로 빗맞히지 않는다던데.
누구나 빗맞힐 때 있어.
그건 답이 아니다만.
굳이 답해야 돼?
아니, 저는 하여튼 그래서 아까 농담으로 하는데 그 뭐야, 무선을 못 쓰겠어. 그래서 어, 가끔 막 그렇게 문제 생길까봐. 근데 유선은 그런 게 없으니까. 무선은 노트북? 그냥 사무용 노트북, 게이밍이 아니고. 잘한다 황금보드. 음, 못 뛰죠 이제. 예, 못 뛰었죠. 못 뛰었죠. 예, 윈스턴 못 뛰었죠. 내가 윈스턴 할 때 저게 짜증나더라고. 어, 라마트라 그 이 이상한 거, 그 소용돌이 같은 거, 그거 걸리면 못 뛰어요. 예, 이거 던졌다 쟤네. 안, 안 한다 게임. 아, 아. 어, 오케이. 어, 나이스. 예. 아, 좋아요. 예. 완전 영 kill.
내 곁에 있으면 안전하다.
<laughs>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예, heal pack 먹었어. 어, 소용없어. 빼면 되기 때문에. 자, 궁도 거의 찼습니다. 예. 오케이. 자, 한번, 예. 아, 죽었죠, 예. 아, 의미 없어요, 궁. 예, 의미 없어요. 어, 어디, 어디 석양이 안 보여? 어, 순간 석양이 안 보였어. 아, 또 깨었다, 내가. 아, 이런. 아하, 이 정크 궁에. 그 윈선이 물론 계속 봤는데, 계속 봤거든요. 근데, 아, 이게. 어. 상대, 아, 이게 괜히 입 털었나? 상대가 갑자기 좀 열심히 한대요. 아, 이거 입 털면 또 애들이 각성을 해가지고.
자, 갑니다. 아, 잠깐만. 어, 팔십팔 퍼센트. 오케이. 그러면은 궁 쓰고 디바로 바꾸는 걸로. 저 윈스턴의 그거죠. 디바가 카운터기 때문에. 아, 근데 나는 개똥이가 좀 리퍼 한번 해주면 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아주 훌륭했어.
위도우는 잘하고 있기 때문에
피할 순 없어.
그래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오케이, 힐러 다 땄어. 힐러 다 땄어! 힐러 다 땄어. 힐러 다 땄어. 못 밀어, 못 밀어. 아닌데? 아, 이번에 진짜 잘했어, 진짜. 이번에는 정말 잘했는데. 그냥 바꿉니다, 이제. 예, 디바로. 윈스턴이 이제 우리 힐러를 물어가지고, 어, 우리 힐러 중에 아나, 아나 이분이 좀 힘, 쉽진 않을 거예요. 편하진 않을 거야. 편하게 해드려야지, 이제. 자, 물러와봐, 한번. 어. 자, 바로 도망가죠. 예. 여기, 여기 있었네. 아! 예, 좀 실수로 들어갔네, 실수로. 정크 잡으러 갔다가, 예, 실수. 예. 갑니다. 어, 제대로 갑니다. 예. 좀 보니까 아나가 조금 못하네요, 아나가. 어, 개똥이 한 거 했네요. 네, 막을 것 같긴 한데. 예. 오케이. 아, 궁 찼죠? 예, 끝났습니다, 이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아. 예측궁이었는데.
어, 어, 안돼, 안돼, 아! 아, 죄송. 아, 뺀다는 게, 아, 여기로 떨어졌네. 이거는 저 명백한 실수라서.
남은 시간 육십 초.
육십 초, 예. 어디 갔어? 예, 쟤도 떨어졌다. 오케이. 쟤도 나와 같은 실수를, 예. 오케이. 아, 좋아요. 예. 오케이. 바스, 바스의 디바면은, 예. 저 윈스턴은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이제.
남은 시간 삼십 초.
삼십 초. 예. 일단 궁은 아무도 없네요. 상대가 궁 다 쓰고 들어오면은 살짝 위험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너무 궁이 없어가지고.
남은 시간 십 초.
먼저 안 갑니다. 예, 먼저 안 가요. 먼저 안 가요. 예, 먼저 안 가요. 예. 아, 궁이 있었네요. 예. 안 돼, 잔다. 아. <laughs> 완전 추천. 감사. 감사. 완전 입 털면 안 되겠다. 입 털었다가, 어. 살짝, 살짝 쫄았어, 살짝.